판입니다. Secchi disk라고 하죠. 기본형인데 hole이 4홀짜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기본형이고 그냥 weight는 기본적으로 1.8kg짜리를 제공하고 있고요.
대한켐랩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좀 확인하셨거든요. 혹시 주문하신다고 메일로 저희 보내드렸어요?
저희는 로프가 같이 20m 공급되고 있습니다. 로프가 이 매듭이 있는데 빨간색과 검정색이 있어요.
저희 괜찮다고 하시고 따로 주문하신다고 메일로 제가 왔어요.
그래서 이거는 수심을 표시하는데 까만색은 5m,
아, 서버로 잠시만요.
적색은 10m를 표시하고 있어서 기본적으로 제공하고 있고요. 같이 이동하기 쉽게 가방도 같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투명도판은 이 홀수가 주문 제작 가능한데요. 이 제품은 홀이 8홀입니다. 8홀. 홀이 4홀짜리 있고 원하는 대로 4홀, 6홀, 8홀짜리로 제공하고 있고요. 이 weight는 기본적으로 1.8kg지만 또 경우에 따라서는 무겁게 3.6kg나 또 제작 가능합니다.
메일로 주셨, 아, 2-1 맞으실까요?
weight는 손쉽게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이것도 로프랑 같이 수심이 표시되는 로프랑 같이 공급되고 있습니다.
뭐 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동 가방 같이 함께 세트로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